자, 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와일드베인, 소드마스터, 그리고 다크랜서, 웨펀마스터의 계산기를 좀 급하게 만들어 봤어요. 어떻게든 일주일 안에 모든 전 캐릭터 1차적인 계산값을 올리고 싶어가지고 좀 무리해서 만들어 왔는데, 자세한 방어구 관련해서는 말씀드리진 않을 거예요. 시간이 한 캐릭터 한 캐릭터 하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착용하실 맹공 고점셋 기준으로 더 높은 값이 있는 것들만 좀 빠르게 확인을 해볼 예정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조건은 뭐 맨날 말하는 거 그대로입니다. 뭐 극종결로 이제 세팅을 해놓은 상태고, 따라서 이제 속추된 벨트를 제가 오늘 추가적으로 넣어놨어요. 근데 속추된 벨트가 사실상 속강 한 300 정도는 돼야지 써먹을 수 있지, 그 미만이신 분들은 속추된 벨트를 제대로 써먹기 어렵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캐릭터랑 몬스터 레벨은 80레벨, 몬스터 속전은 0입니다. 그리고 스킬은 1분 기준으로 계산이 된 값이며, 인피 사용 시 4에서 5초 스킬 횟수 당연히 항상 하듯이 적게 반영을 해놨습니다. 공허명계, 악마, 다크홀 등 일부 방어구는 방어구에 맞는 룬을 채용했고, 왜곡은 전체적으로 채용되지 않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와일드베인입니다. 와일드베인의 무기에 대해서도 좀 많이들 궁금하셨을 텐데요. 이번에 신규로 나온 무기 둘 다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이기 대비해서 약간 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구원의 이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시 힘 8% 기준으로 잡은 값입니다. 사실 와일드베인 같은 경우에는 1, 2%까지도 감소를 안 해요. 스킬을 굉장히 많이 많이 굴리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거의 상시 힘 8%급이 나오긴 하는데, 일단 그걸 감안하고 봤었을 때 구원의 이기 락소드 4tier 이상으로 나오는 게 대전사의 증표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 외의 무기들은 좀 약간 애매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흑주 일리오스라든가 사나운 바위 정도는 일단 착용하려면 착용할 수는 있습니다. 데미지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까지는 어떻게든 고tier 장비가 나오면 착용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그누스 아니마나 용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착용하기엔 좀 데미지 고점이 많이 떨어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라면 이 두 개만큼은 꼭 피해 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방어구 기대값입니다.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값이 맹공 고점보다 높은 것들만 찾아볼게요. 맹공 고점에 대해서 계속 질문이 있는데 여기 밑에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맹공 고점으로 했었을 때 높은 거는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암속이신 분들은 다크고스 벨트를 채용을 해가지고 맹공 고점 세트에다가 벨트만 서브마린이 아닌 암속 다크고스 벨트로 착용해 주시는 게 데미지 고점 제일 높았습니다. 와일드베인이면 파멸룬이겠죠. 파멸룬 두 개를 빼주시고 그 안에다가 자결룬을 낀 속추됨, 이제 명계 벨트가 약간 더 높은 값을 보여줬었고요. 블랙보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와일드베인은 실전에서 사용이 아예 불가능한 방어구입니다. 반드시 맞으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블랙포멀은 사용을 할 수가 없는 방어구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명계 자체의 깡체급이 높기 때문에 명계도 약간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웬만하시면 그냥 맹공 고점으로 무난하게 끼셔도 되실 것 같다. 맹공 고점인데 암속이신 분들만 이제 암속 추뎀인 다크고스 벨트를 채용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으로 보조장비 기대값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장비 같은 경우에도 더 높은 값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와일드베인 기준에서는 아테나의 지혜가 나왔습니다. 다만 그 차이가 상당히 미미해요. 기준은 당연히 항상 말하듯이 힘 15% 보조장비들을 기준으로 삼았었고요. 아테나 지혜가 제일 좋고, 두 번째로 의외로 푸시볼 라인이 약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다만 피시볼 라인 같은 경우에는 6tier에서 각성기 레벨 플러스 1인데 와일드베인 같은 경우에는 각성기 데미지의 전체 데미지 그 비중이라고 해야 되죠. 그게 너무나도 작은 캐릭터라서 굳이 피시볼 라인은 6tier급으로 올라가는 순간부터 좀 많이 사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아테나의 지혜라든가 아니면은 힘 15% 보조 장비들을 착용해 주시는 게 정배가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소드마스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무기 가지고 좀 말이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마법검 7지도라든가 이런 거를 좀 많이들 얘기를 하시곤 했는데, 근데 7지도가 사실상 이게 정말 쿨을 잘 굴려도 악즉참 원래 40초 스킬이죠. 그거를 34초? 35초 그 정도까지 줄일 수는 있겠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정말 깊은 지성으로 <laughs> 사용하셨을 때 한 35초까지 줄일 수 있는 거지, 웬만하시면 그 7지도에 붙어있는 황금을 썼었을 때 그 쿨감 효과가 그렇게 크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낮은 값이 나왔고요. 제일 높은 값은 사실상 명도 마사무네가 나왔습니다. 그 명도 마사무네를 제외하고는 아예 못 낀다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나마 이제 신문자도 자라든가 아니면 디펜더 오브 고스트까지는 구원의 기가 이게 상시로 발동되기가 소드마스터도 약간 어렵기 때문에 이 두 개까지는 좀 끼셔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웬만하시면 명도 마사무네로 가시는 게 정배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자, 방어구 기대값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방어구 기대값 같은 경우에는 뭐 항상 나오는 그냥 그거 그대로입니다. 다만 이제 소드마스터는 추가적으로 하나가 있는 게 인피니티예요. 근데 인피니티가 생각보다 기대값이 엄청 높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스킬 레벨 플러스 3이 저번 시즌 대비해서 빠져서 그런지 저번 시즌에는 7% 이상급이 셌었던 모습을 보여줬었던 인피니티가 현재로서는 고점이 좀 더 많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깡체급 자체는 인피니티가 좋기는 합니다만 나중에 엘리트 장비에서 상의를 벗는 순간 소드마스터는 인피니티를 애초에 아예 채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인피니티는 소드마스터는 이제 슬슬 놔줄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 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암속이신 분들은 속주된 벨트 다크고스로 끼시고, 그리고 화속이신 분들은 속주된 벨트 뭐 명계로 끼시고 그때가 약간은 더 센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상 블랙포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웬만한 캐릭터들을 제대로 써먹기가 힘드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무난한 건 맹공 고점 세트로 가시는 게 속성 가리지 않고 제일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조 장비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조 장비 같은 경우에도 높은 값들만 보여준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니베르, 엑소더스, 파르스 황금잔보다 높은 게 두 개가 있었어요. 첫 번째로 아테나였습니다. 두 번째로 피시볼 라인이었습니다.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무난하게 간다고 하면은 뭐 아테나를 가는 모습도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피시볼 라인 같은 경우에는 6tier 기준으로 각성기 레벨 플러스 1을 해줘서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착용을 하셔도 되기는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그렇게 막 엄청나게 효율이 좋다라고까지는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좀 밸런스가 상당히 많이 맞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아테나를 끼시되 니베르나 엑소더스나 파르스나 아니면 피시볼 라인 쪽에서 높은 고tier를 먹었을 때는 해당 아이템을 올려서 쓸 수는 있겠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다크랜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랜서가 이번에 기존 전 시즌 대비해서 기대값이 굉장히 낮게 나오더라고요. 이게 스킬 퍼센트 데미지가 뭐 고렙으로 올라갈수록 이게 뭐 약한지는 모르겠는데 생각만큼 높지 않은 값이었어서 좀 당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아이템에서도 상당히 암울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칼리샤크티가 암속강을 올려주는 무기입니다. 한마디로 암속강을 가지 않으신 분들은 데미지가 좀 떨어지는 무기들을 어쩔 수 없이 쓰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아쉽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라리 올속강으로 바꿔주거나 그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암속이신 분들은 칼리샤크티를 사용하시면 되시고, 암속 외의 속강을 혹시나 채용하신 분들은 사실상 트리슈라를 끼시거나 아니면 그 외적으로 아바도니안 스크림이 굉장히 util이 좋습니다. 최대 마정 스택과 그리고 기본 마정 스택을 플러스 1을 해주는 무기이기 때문에 util적으로 굉장히 좋은 무기라서 실전에서는 아바도니안 스크림이 굉장히 좀 다크랜서 자체의 난이도를 많이 낮춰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밑에 있는 값들은 아바도니안을 기준으로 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방어구 기대값입니다. 방어구는 사실 이제 더 이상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입만 아픕니다. 인피니티를 사용하면은 이제 좋다. 근데 다만 사실 다크랜서는 인피니티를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일부 스킬들을 사용할 때 이제 마정 스택을 풀 스택을 쌓아야지 이제 35지라든가 이런 거를 제대로 써먹을 수가 있어서 인피니티를 강제로 풀세트로 한다고 하면 마정 스택 관리가 아예 사실상 불가능한 수준이에요. 그래서 인피니티는 사실 여기에 적혀있는 4.37%보다 확연하게 데미지가 실전에서 더더욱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인피니티는 그렇게 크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다크랜서 기준으로 아니고요. 웬만하시면 그냥 맹공 고점으로 끼시는 게 제일 무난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암속이신 분들은 다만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아바도니안 기준에서도 1.58%가 증가가 됐는데 사실상 여기서 칼리샤크티로 가면은 그 속추댐의 퍼뎀을 더 많이 챙길 수가 있으셔서 칼리샤크티에다가 다크고스 벨트를 착용한 그런 식의 이제 암속 세팅을 하게 된다고 하면 다크랜서는 데미지가 좀 굉장히 체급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결과에서보다 훨씬 더 데미지가 더 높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그 정도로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보조장비 쪽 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장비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뭐 항상 나오는 거 그대로예요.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테나가 거의 비슷한 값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0.03% 약간 더 데미지가 낮게 나오더라고요. 그냥 제일 무난하게 낄 수 있는 거는 힘 15% 올려주는 그 3종 세트들 이렇게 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아테나 지혜를 고tier로 먹으신 분들은 아테나의 지혜까지 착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약간 특이한 부분이 있죠. 이제 무기가 칼리샤크티를 착용하시지 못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1분 고점 자체는 들끓는 탐식의 증적 플러스 구원의 희귀 4tier로 간 게 약간 더 데미지 고점이 높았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웨펀 마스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펀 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이번에도 좀 얘도 나사가 좀 빠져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일 높은 게 구원의 희귀 광검으로 나왔습니다. 그나마 이제 발뭉이 좀 그거를 따라가는 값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한 고통의 여왕이라든가 냉룡의 분노가 전부 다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45제 스킬로에다가 몰빵하는 경우에는 구원의 희귀 30제 대비해서 약 3.5%가량 데미지가 떨어져요. 그렇다고 해서 30제를 낀다고 하더라도 써먹기에 애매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뭐 냉룡의 분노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데미지가 40레벨 스킬론으로 끼는 경우에 마이너스 5% 값까지 떨어지게 되고 30레벨로 써야지 그나마 착용은 가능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발몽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에다가는 안 넣었는데 혹시 몰라서 제가 명도 마사무네까지 넣어봤었어요. 근데 명도 마사무네를 끼더라도 그렇게 크게 드라마틱하게 좋은 값이 나오지는 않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웨펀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차버 맹룡 3회 기준으로 계산을 했다. 그래서 값이 다른 애들보다 더 많이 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방어구 기대값도 사실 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늘 보는 거 그대로입니다. 인피니티가 상당히 높은 고점을 가지고 있고요. 확실히 근데 인피니티가 지금은 그렇게까지 고집할 만한 그런 아이템은 아니게 된 것 같습니다. 맹공 고점보다 높은 게 당연히 그냥 벨트만 속추된 벨트로 바꿨었을 때 약간 더 좋게 데미지가 나오더라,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조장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장비 같은 경우에도 제일 좋았었던 거는 구원의 기에다가 들끓는 삼식의 증적을 꼈었을 때가 제일 높은 기대값을 보여줬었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이제 발몽 플러스 뭐 니베르라든가 이런 아이템들 있죠. 그 힘 15% 아이템들을 착용하시는 게 데미지가 그 다음으로 좋았었고, 아테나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착용 가능하십니다. 데미지 차이가 거의 나지 않아요. 0.12%밖에 차이 나지 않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아테나 고tier를 드신 분들은 아테나를 착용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한눈에 정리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글씨가 가려져서 채팅창을 잠깐 옮겼는데 약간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와일드베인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은 무기는 대전사의 증표입니다. 방어구는 맹공 고점이나 속추된 벨트를 착용하시는 게 좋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네 직업군 전부 다 황홀경이 악세 14강 이상에서는 제일 좋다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보조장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의 비슷한 값이긴 합니다만 아테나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피시볼, 그 다음에 엑소더스 황홀경 니베르가 같은 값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무기는 명도 마사무네가 제일 좋았었고요. 방어구는 맹공 고점, 그리고 맹공 고점 플러스 속추된 벨트, 그리고 아직 엘리트 장비가 나오기 전에는 인피니티 사용 가능하시긴 합니다. 그리고 보조장비 같은 경우에도 와베랑 완전 동일합니다. 아테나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피시볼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엑소더스 황홀경 니베르가 있는데 이 세 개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다크랜서입니다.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암속으로 가시는 경우에 사실 이 값보다 굉장히 많이 올라가시긴 할 거예요. 아마 50으로 시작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암속을 안 간 분들의 경우에는 맹공 고점 플러스 아바도니아 스크림을 가서 이 데미지 고점이 나오는 거고, 실제로는 암속으로 하신 분들은 칼리샤크트에다가 맹공 고점 플러스 속추된 벨트로 끼신다고 하면 데미지 기대값이 상당히 많이 펌핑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크랜서 같은 경우에는 엑소더스 황홀경 니베르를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고tier 아테나를 드랍으로 드신 분들은 아테나까지 착용이 가능하다 말씀을 드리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웨펀마스터입니다. 웨펀마스터는 상당히 좀 암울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발몽으로 착용을 해주시면 되겠으며, 그리고 마찬가지로 맹공 고점 및 속추된 벨트까지 착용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여기도 소드마스터랑 마찬가지로 인피니티 자체를 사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물론 엘리트 상위가 나온다고 하면은 그때는 착용하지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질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겠고요. 보장비 같은 경우에도 엑소더스 황홀경 니베르가 가장 높은 값을 보여줬었고 거의 비슷한 값으로 아테나, 마지막으로 웨폰 같은 경우에는 고명한 장군도 거의 아테나랑 동급의 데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고티어 고명한까지도 사실상 착용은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를 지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요즘 계산기 때문에 제가 좀 잠을 못 자가지고 혹시나 제가 실수한 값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검토를 한다고는 좀 여러 번 해본 값인데 저도 약간 불안한 게 다크랜서가 갑자기 데미지 기대값이 좀 낮게 나와가지고 제가 혹시나 실수한 게 있을 수도 있긴 합니다. 실수한 게 있다고 하면 제가 바로 고정 댓글을 통해 어떤 부분이 잘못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다시 메모를 해드릴 테니까 일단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가면 된다, 그 정도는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대값 고점이 바뀔 수는 있습니다만 다시 아이템 세팅 자체가 바뀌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 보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